지금 반도체는 상승세를 타다가 좀 약간 정체하고 있다고 할까요? 그런 것 같아 보이고 외국인 매수세도 조금 쉬어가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반도체 업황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반도체는 외국인이나 기관은 내년에 좋아질 걸 생각하고 샀는 것 같고요. 올해는 업황 자체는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가 잘 팔리려면 크게 세 가지거든요. 가장 큰 축이 이제 서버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휴대폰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PC랑 뭐 태블릿, 뭐 일부 가전 이렇게 있는데, 결국은 서버가 작년하고 재작년에 엄청나게 많이 늘려서 소위 말하는 미국의 빅테크가 그 투자를 뭐 30%, 연간 투자를 30% 이상씩 늘려서 서버에서 많이 반도체가 쓰였는데, 그 부분도 사실 작년과 재작년에 서버가 굉장히 그나마 휴대폰하고 PC 가전 다 부족, 휴대폰, PC, 그다음에 가전 쪽에서 굉장히 부진할 때 서버가 다 어떻게 보면 전체를 많이 그 bulk up을 했는데, 그 부분이 상당히 요번에 서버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 미국의 빅테크 회사들이 인원만 감축하는 게 아니라 이 서버 관련된 투자도 제가 최근에 본 기사로는 20에서 30% 정도 줄이겠다. 그래서 서버 쪽도 생각보다 이 엄청나게 투자가, CAPEX 투자가 일어날 것 같진 않고, 그런데 최근에 기대감은 엔비디아발 해서 AI 관련돼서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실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이 AI에 관련된 매출 비중은 5% 미만이거든요. 근데 물론 SK하이닉스는 이제 AI에 꼭 필요한 광대역 메모리 HBM이라고 하죠. 그걸 HBM 양산을 대폭 늘려가지고 그 매출 비중 30%까지 확대하겠다. 지금은 10% 미만이지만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해서 상당히 반도체가 주가를 먼저 땡긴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그 반도체가 관련돼서 사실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미리 앞으로 반도체 수요가 일어날 걸 대비해서 선제적으로 재고를 쌓아놓는데, 재고가 급격하게 줄어야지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예.
근데 재고가 정상적인 재고 수준은 평균적으로 뭐 서버가 됐든 모바일이 됐든 PC가 됐든 평균적인 재고 수준은 4주에서 6주 정도거든요. 근데 지금 재고 수준이 거의 8주에서 10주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조금 줄었다고 하지만 정상적인 재고 수준은 여전히 못 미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정상적인 재고 수준이 완전히 돌아서려면 그 예측하는 거는 뭐 2분기를 예측하지만 2분기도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올해 하반기 정도는 재고가 좀 줄고 정상적인 재고가 줄어들면 당연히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업황은 좀 좋지 않다. 근데 그럼 기대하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 반도체 관련돼서 굉장히 그 출시가 계속 연기됐던 DDR5란 아주 성능이 좋은 소비 전력도 20%나 절감되면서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 DDR5랑 DDR4랑 이제 DDR4를 기존에 쓰는 거는 다 DDR4인데 DDR5가 가격이 뭐 280 몇 프로가 더 비싸서 못 썼는데 최근에 5월 달에 DDR4랑 DDR5의 가격이 7% 정도에 불과할 정도로 DDR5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DDR4를 DDR5로 교체하는 수요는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DDR5에 들어가는 메모리 반도체가 많이 늘어날 건데 그거조차도 최소한 2개 분기 정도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AI에 대한 기대감을, 그러니까 AI가 결국 AI를 돌리는 것도 결국 반도체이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건 분명한데 그런 수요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업황이 완전히 turnaround 됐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주가는 선반영돼서 올라간 측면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업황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어떤 겁니까?
네. 네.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되는 건 역시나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거든요.
예.
메모리 반도체 소위 말하는 스팟은 변동성이 크니까 고정 가격이, 고정 현물 가격이거든요. 고정 현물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고정 현물 가격이 올라가려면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서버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PC에서 그 재고가 급격히 줄어야 돼서 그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랑 그 다음에 그 재고 일수. 재고 일수는 사실 뭐 이렇게 검색으로 찾기는 어렵고 애널리스트 레포트에 좀 찾아보시면 나오는데 재고 일수는 정상적인 재고 수준이 돼야지 메모리 반도체에 좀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재미난 거는 세 가지를 보는데요. 세트 출하가 증가되는지, 그리고 D램의 탑재량이 늘어나는지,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D램 수요가 늘어나는지 세 가지가 좀 포인트가 되는데 최근 현황을 뭐 짧게 말씀드리면 세트 출하는 PC 같은 경우는 한 마이너스 한 7% 정도, 스마트폰은 한 마이너스 3%, 그리고 태블릿 같은 경우 한 마이너스 5%, 서버는 한 마이너스 6%. 그러니까 생각보다 세트 출하 우리가 예상한 거는 서버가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하고 스마트폰이 안 좋을 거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스마트폰은 선방을 하고 있고요. 그냥 D램 탑재량으로 봤을 때는 스마트폰이 제일 높아요. 역시나 탑재량도 스마트폰이 13%, PC가 11%, 서버가 한 19%거든요. 근데 서버는 원래 한 30% 이상을 예상했는데 서버 신규가 한 30%대에서 20% 가까이 줄어들었으니까 서버가 좀 굉장히 부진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D램 수요 증가율인데요. D램 수요 증가율은 휴대폰이 한 10%, 한 TV나 뭐 여러 가지 PC가 한 2%대, 그러니까 여전히 부진하죠. 서버가 한 12%, 그래서 평균적으로 내보면 D램 수요 증가율도 여전히 한 자릿수대다. 그래서 D램 수요 증가율이 됐던 D램 탑재량 증가율이 됐던 최소한 숫자로 뭐 굳이 딱 정하기는 어렵지만 최소한 20% 이상은 증가를 해야지 좀 가시적인 D램 가격도 올라가고 재고도 줄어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지금 반도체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하고 뭐 기관, 수급 상황 이런 것 좀 한번 자세히 좀 분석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삼성전자는 최근 외국인이 한 5조 9천억 정도 순매수한 반면에 기관은 6월 9일자 종가 기준으로 4조 7천억을 최근에 또 순매도를 했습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한 1조 3천억 정도 순매수했고요. 이거는 한 달 정도 기간을 본 겁니다. 기관은 한 1,675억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외국인이 많이 산 건 맞는데 외국인이 산 만큼 또 기관은 많이 팔았다. 그래서 수급이 엄청나게 또 좋은 상황은 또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미난 건 삼성전자는 최근에 보시면 기관은 지금 계속 팔고 있습니다. 계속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누적적으로 아까 4조 7천억 정도 팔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이닉스는 반면에 소폭이나마 사고 있지만 수량 측면에서는 굉장히 적다. 근데 좀 장기 물량이라고 볼 수 있는 연기금 쪽에서 계속 하이닉스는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다는 게 좀 특징적이고요. 반면에 삼성전자는 좀 장기 물량이라고 볼 수 있는 연기금, 투신, 뭐 보험 모두 다 엄청나게 지금 팔고 있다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 쪽에서 우리 김 대표님 뭐 top pick으로 꼽는 관심 기업 이런 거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틈새 시장을 노리는 종목에 좀 집중하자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HPSP란 장비 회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회사는 업황이랑 기술 모두 잡은 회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소위 말하는 반도체가 지금 초미의 관심사는 생산 수율, 그러니까 수율을 높이는 거고, 두 번째는 이 소위 말하는 반도체 집적도를 향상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웨이퍼 안에 칩을 더 많이 정교하게 더 조밀하게 더 많이 심는 게 집적도를 올리는 건데, 집적도를 올리려면 그 반도체 앞단의 소재 업체들이 높은 고유전율, high-K라고 하거든요. 고유전율의 유전막을 써야 되는데 그 고유전막을 쓰는데 들어가는 그 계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이 HPSP가 만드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입니다. 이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는 굉장히 20기압에 이르는 고압에도 쓰여야 되고 100% 수소 농도 환경에서 두 가지를 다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데 수소도 위험하고 고압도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100% 수소 농도 환경이면 예를 들어 수소가 보통 4에서 70%만 돼도 폭발의 위험이 있고 굉장히 이 제어하기가 어려운데 이 고압 수소 말 그대로 annealing 장비거든요. 고압도 제어하면서 수소도 제어하는 이 장비를 통해서 이 반도체 아까 말씀드린 계면에 대한 결함 문제를 발생하면 그 계면 결함 문제를 해결해주면 당연히 칩에 대한 집적도도 올라가고 공정 수율도 올라가는 두 가지가 다 잡는 부분인데 이거를 사실 거의 독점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를 HPSP가 독점으로 하고 있고요. 그거는 뭘로 확인할 수 있냐면 영업이익률입니다. 이 회사의 영업이익률이 50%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 소재 업체들 다 통틀어서 가장 좋은 영업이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capa를 내년까지 2배, 2026년까지 3배 넘게까지 확대할 거로 보고 있어서 지금은 사실 디램보다는 사실 디램과 낸드 이 메모리 쪽보다는 비메모리 쪽에 많이 쓰이는데 디램과 낸드 쪽에서도 지금 이 계면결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계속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에 대한 필요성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파운드리 외에도 디램과 낸드 쪽에서도 계속, 그러니까 메모리 쪽에서도 계속 늘어날 거로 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 고압의 100% 수소 농도를 둘 다 이 해결하는 게 굉장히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HPSP만의 고유의 특허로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디램하고 낸드에서는 이제 한 개 고객사만 활용하고 있는데 이 디램과 낸드는 계속 층수를 계속 올리는 200단 이상의 고층으로 올라가고 디램도 계속 미세화되니까 이 디램의 이 층간 간격이 미세화되고 낸드가 계속 고층화되면 될수록 이 소위 말하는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가 많이 쓰일 수밖에, 구조적으로 뭐 디램이 감산하든 말든 상관없이 기술적인 이유로 많이 쓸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마 AI 로봇, 자율주행 이게 첨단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반도체 선단 공정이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아주 미세화가 극미세화되는 이 선단 공정 수요가 늘어나고 선단 공정에서는 계면결함 문제가 아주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HPSP의 이 소위 말하는 장비 도입 확대는 필수 불가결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도 매출단에서는 보시면 연간으로 매출이 꾸준히 30% 넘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 1,800억대를 예상하지만 불과 2년 뒤에는 2배 넘는 한 3,600억대까지 매출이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요. 1,800억 매출에 영업이익 1,000억 이상 나는 회사입니다. 엄청나게 영업이익률이 높은 회사인데 사실 고점 대비 지금 최근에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성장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살펴봤고요. 오늘 의료기기 업종 가지고 오셨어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이게 매월 수출 데이터를, 관세청 수출 데이터를 통해 쉽게 굉장히 접근할 수 있고 매달 나오고요.
예.
예. 쉽게 말해서 관세청 HS 코드를 입력하면 예를 들어 HS 코드 3002.90.90000을 치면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매달 수출 데이터가 나옵니다. 근데 그 수출 데이터가 얼마나 증가하는지 또 얼마나 줄었는지 그걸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아주 손쉽게 알 수 있고요. 보툴리눔 톡신의 HS 코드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치고 나면 뭐 경기도 화성시가 나오고 강원도 춘천시가 나오는데 공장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만 알면 강원도 춘천시 같은 경우는 휴젤이거든요. 아, 그럼 휴젤이 전월 대비해서 53% 수출이 늘었구나. 그렇게 그 증가율을 통해서 이 소위 말하는 투자 관련된 아이디어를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근데 이게 많이 늘었나 보죠.
네, 굉장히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보툴리눔 톡신뿐만이 아니라 뭐 너무 잘 아는 임플란트, 치과 영상 장비, 뭐 필러, 그리고 미용 의료기기 다 지금 매출과 이게 해외 수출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의료기기 업종 볼 때 반드시 뭐 챙겨봐야 할 게 있다고 하셨는데 뭔지 궁금하네요.
네, 네. 그게 요 HS 코드를 통한 수출 데이터고요. 이게 월별로 업데이트 되니까 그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글로벌로 수출 현황입니다. 글로벌 수출 현황은 뭐 개별 기업의 데이터, 그러니까 개별 기업의 레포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최근에 의료기기 관련된 회사들이 굉장히 다양한 국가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클래시스만 보면 슈링크 유니버스라는 제품이 브라질, 뭐 태국, 러시아, 뭐 중동, 호주 이렇게 진출하고 있고요. 뭐 루트로닉이라는 회사는 뭐 미국, 그다음에 뭐 유럽 이렇게 선진국으로 엄청나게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 의료기기 관련된 회사들이 해외 시장에 어디를 진출하고 있고 해외 시장의 매출 포지션 비중이 얼마나 높은지 그걸 확인하시는 게 아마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 의료기기의 또 특징은 예를 들어 의료기기 대표적인 클래시스의 슈링크 유니버스란 장비를 깔면 그 장비에 우리 잉크 카트리지 같은 소모품이 발생하거든요. 소모품의 마진이 55%가 넘습니다. 엄청난 고마진인데 이 소모품이 장비를 한번 1년 정도 세팅을 딱 하면 꾸준히 3년에서 5년 정도 소모품 매출은 안정적으로 발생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의료기기 업체들이 국내에서는 소모품 매출이 70% 정도 발생하는 데 반해서 해외에서 이제 장비를 해외에 이제 막 본격적으로 진출해서 해외에서 이제 장비를 깔기 시작했기 때문에 해외에 관련된 소모품 매출의 비중은 30% 언더입니다. 근데 그게 국내 정도 수준의 소모품 매출 비중까지 채워진다고 보면 앞으로 해외에서 소모품 매출 비중이 최소한 3배 이상 성장할 여력이 남아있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의료기기 업종 주가도 움직이면 어때요?
소리 소문 없이 52주 신고가 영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견조합니다.
지금 의료기기 뭐 그럼 관심 기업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역시나 압도적으로 1등 기업은 클래시스인데요. 클래시스도 52주 신고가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의료기기 핵심은 의료기기뿐만 아니라 주식을 볼 때 주가가 오르려면 그 회사가 벌어들인 이익도 올라야 되고 사람들이 보는 기대값도 같이 올라야 되거든요. 2차 전지가 폭등한 이유는 사람들의 기대값도 높았는데 이익도 견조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는 이건 짧게 말씀드릴게요. 반도체는 사람들의 기대값은 올라왔는데 이익은 올라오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익이 올라와야지 더 추가로 갈 수 있는 거고요. 헬스케어는 재미난 거는 주가는 신고가 영역이긴 하지만 이익이 꾸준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의료기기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대값은 낮은데, 사람들의 기대값은 낮은데 이익은 엄청 잘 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의료기기는 지금 비싸지만 더 성장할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시스가 1등인데요. 클래시스는 국내 시장에서 아까 말씀드린 소모품 매출 비중이 70%인데 해외에서 발생하는 소모품 매출 비중은 40% 언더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2배 넘게 해외에서 소모품 매출 비중이 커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올해도 역시나 매출이 한 30%, 영업이익이 한 30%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 클래시스의 영업이익률도 어마어마한 <laughs> 영업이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51%의 영업이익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시스도 계속 신제품을 내는데요. 슈링크 유니버스라는 신제품이 나왔고요. 그게 국내만 파는 게 아니라 브라질, 일본, 태국, 러시아, 호주에서 계속 팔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회사들의 선진국 진출이 이제 소위 말하는 우리 K-팝이 막 해외 진출한 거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 K-팝보다 더 진출이 늦은 거죠. 이제 막 진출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요. 중국 시장에 당연히 진출했고요. 중국이 아마 올해 말에 임상 종료가 끝나면 중국에서도 좀 매출이 발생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OECD 경기 선행지수가 바닥을 찍고 상승 전환한 상황이에요. 이럴 때 이제 경기 민감주 관심 가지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화학업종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네네.
업황 자체는 지금 바닥인가요? 어떻습니까?
네, 업황 바닥이라고 보고 있고요. 화학업종은 계속 2년 동안, 올해까지 치면 3년 동안 계속 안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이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에 계속 그 공급에 대한 부담으로 공급만 늘어났는데 수요도 회복이 안 되고 계속 중국 reopening 얘기는 나오지만 중국이 가장 플라스틱을 많이 쓰는데 플라스틱에 대한 수요가 생각보다 늘어나지 않고 있고, 그렇지만 하반기에는 조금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화학 업황은 중국이 여기서 더 이상 공급을 더 엄청나게 늘리기는 좀 어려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공급이 더 이상 늘어나지만 않는다면 수요가 조금만 발생해도, 사실 수요가 조금 발생해도 가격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다고 보는 게, 제품의 판가랑 기초석유화학 제품 가장 기본적인 에틸렌 스프레드라고 하는, 그러니까 에틸렌의 판가랑 에틸렌 원재료 가격의 차이가 회복이 되면 석유화학 회사들은 굉장히 견조한 주가 그러니까 상승세를 나타낼 수 있는데, 손익분기점이 그 에틸렌 스프레드 기준으로 300불이 손익 분기점인데 거의 반토막도 더 심하게 석유화학 업황이 부진해서 중국이 엄청나게 공급을 늘려놔서 300불의 반의 반토막이 뭐 120불까지 빠졌다가 최근에 데이터를 보면은 296불까지 올라왔다 지금 한 270불대 정도군요. 거의 손익 분기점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그 화학 업황이 바닥권에서 turnaround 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화학 업종은 재미난 게 순수 석유화학 회사에서 이제는 완전히 하이브리드 회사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한화솔루션 같은 회사는 태양광의 진심이어서 태양광이랑 결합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기초석유화학이 조금만 반등이 나오면 굉장히 가파르게 좋아질 수밖에 없고, 롯데케미칼은 수소의 진심입니다. 그래서 롯데케미칼은 기초석유화학 플러스 수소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LG화학은 역시 2차전지 진심이죠. 기초석유화학 플러스 2차전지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화학회사들은 이제 단순히 화학회사, 화학업황만 보는 거는 이제 맞지가 않고요. 그래서 이 LG화학이나 롯데케미칼이나 한화솔루션의 그 신성장 동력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하는지, 그리고 기초석유화학 제품의 매출 비중 계속 낮아지고 있는데 기초석유화학 제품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소위 말하는 원재료랑 판가의 스프레드가 계속 좀 상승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황이 좀 좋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는.
이 화학 업황 볼 때 우선적으로 뭘 체크해야 됩니까?
네, 역시 화학 업황의 가장 핵심은 스프레드 마진이거든요.
예.
판가랑 원재료 가격 차이. 그래서 원재료 가격은 당연히 떨어지는 게 좋고 판가는 올라가는 게 좋은데, 원재료 가격은 소위 말한 기본적인 유가잖아요. 유가는 굉장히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죠. 지금 70불대 중후반이니까. 그래서 유가가 근데 너무 70불 밑에 막 60불, 50불 밑으로 급속하게 빠지는 것도 안 좋고, 적정한 80불에서 100불 정도 수준을 유지하면 석유화학 제품의 판가도 적정 판가 수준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정 수준의 유가를 체크하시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그 에틸렌 스프레드라고 하는 에틸렌의 판가랑 원재료 가격의 차이인데, 그게 지금 계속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고 있다. 그래서 그거는 석유화학 관련된 그 기초석유화학 관련된 그 산업 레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계속 그 스프레드 마진에 대해서 크게 나오는데, 에틸렌에 관련된 스프레드, 그 NCC, ECC랑 NCC 그냥 대표적인 큰 두 개의 스프레드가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추세인지 그 부분만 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금 화학업종 수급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수급 상황 좀 말씀드리면 최근에 뭐 수급이 뭐 <laughs> LG화학이든 SK이노베이션이든 S-오일이든 대표적인 회사들 전부 매도입니다. 뭐 LG화학 같은 경우는 최근 한 달치 보니까 외국인이 한 3,800억 정도 누적적으로 순매도를 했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 외국인 매도량이 가장 적습니다. 한 250억 정도 매도를 했고, S-오일 같은 경우도 한 430억 정도 외국인이 매도를 했고, 한화솔루션 외국인이 537억 정도 매도했고, 롯데케미칼도 3천억 넘게 매도했다가 최근에 4월달, 5월달에서 가장 좀 순수한 기초석약 제품 포지션이 아직까지 가장 큰 게 롯데케미칼인데, 롯데케미칼은 외국인이 52억 정도 누적적으로 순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특징적인 거는 LG화학 같은 경우는 기관에서 한 500억 정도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기관에서 한 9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기관에서 조금 한 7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롯데케미칼도 한 500억 정도. 그러니까 외국인은 여전히 팔자세는 유지하고 있지만 기관 쪽에서는 화학 관련돼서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화학에서 기관에서 한 2천억 정도 전체적인 화학 산업에 대해서 기관을 좀 이제 바닥권이라고 보고 좀 2천억 정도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화학업종에서 관심 있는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겁니까?
네, 저는 효성첨단 소재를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효성첨단 소재도 역시나 좀 하이브리드 화학 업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탄소섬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수소에 들어가는 고압 압력용기에 쓰이는 굉장히 그 철보다 가벼우면서 강도는 엄청 센 이 특수 소재인데요. 이 탄소섬유가 내년 상반기 안에 역시나 여기도 capa를 엄청나게 늘리고 있는데요. 탄소섬유 생산 능력을 14,000톤까지 확대하겠다는데 2025년도 거를 1년 넘게 땡긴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탄소섬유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네요. 과거에 이제 탄소섬유가 뭐 많이 쓰였던 데는 항공용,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압력용기, 수소, 뭐 튜브 트레일러, 뭐 우주항공 이런 데 쓰였는데요. 사실은 이 탄소섬유가 이 태양광의 그 폴리실리콘 ingot 성장로였습니다. 근데 원래 폴리실리콘의 ingot 성장로에는 이 탄소섬유를 비싸서 못 썼고요. 세라믹을 썼거든요. 근데 탄소섬유가 워낙 이제 capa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최근에는 이제 그 세라믹이 자주 가격은 싼데 자주 교체해야 돼가지고 교체 주기가 너무 짧아서 그런 단점 때문에 조금 비싸더라도 탄소섬유를 쓰자. 왜냐? 탄소섬유 원재료가 아크릴로니트릴인데 원재료 가격이 확 떨어지면서 탄소섬유 가격도 좀 싸졌거든요. 그래서 탄소섬유가 이 폴리실리콘 ingot 성장로에 엄청 태양광 쪽에 엄청나게 쓰이면서 태양광이 지금 굉장히 연평균 40에서 50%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중국 태양광 쪽에도 이 효성첨단 소재, 탄소 소재를 납품을 하고 있고, 그래서 탄소섬유 관련돼서 전혀 기대 안 했던 태양광 쪽의 모멘텀을 갖고 있으면서 가장 탄소섬유 중에 기술의 끝단은 항공 쪽이거든요. 우주항공인데 우주항공 쪽에 방산에 쓰이는 T1000이라고 하는 가장 기술적으로 가장 어려운, 세계적으로도 만드는 회사가 5개밖에 없는 우주항공에 쓰이는 탄소섬유를 효성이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주항공에 들어가는 탄소섬유를 만약에 납품만 한다면 기존 일반 뭐 태양 인곳에 태양광의 인고 성장로에 쓰이는 거나 아니면 뭐 그 소위 말하는 이 일반 뭐 특수 자전거에 쓰이는 이런 거에 들어가는 거에 가격이 10배 이상 비싸거든요. 그래서 우주항공 방산 쪽으로도 국산화 수요에 따라 탄소섬유를 효성 첨단 소재를 쓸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효성 첨단 소재는 탄소섬유의 비중은 굉장히 낮습니다. 앞으로 이제 탄소섬유가 마진이 굉장히 좋습니다. 20% 넘는 마진이기 때문에 탄소섬유가 올해 작년에 계속 적자였는데 올해 흑자 전환했고 앞으로 이익률 20% 넘기 때문에 이익의 비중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탄소섬유 말고 원래 효성 첨단 소재의 본업은 타이어 코드입니다. 타이어에 들어가는 보강재인데요. 타이어 코드가 재미난 게 전체 시장 점유율, 글로벌 시장 점유율의 45%를 차지할 정도로 타이어 코드 관련돼서 효성 첨단 소재 글로벌 1등입니다. 사실 중국 업체들 근데 대부분이 이 그 타이어 코드에 들어가는 거 관련돼서 전기차용 고성능 타이어 코드보다는 범용 타이어 코드를 생산을 많이 해서 전기차용 타이어 코드가 앞으로 북미하고 유럽에서 폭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돼서 효성 첨단 소재가 타이어 코드를 독식할, 북미와 유럽 시장을 독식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중국 타이어 업체들도 사실 이 소위 말하는 그 capa를 늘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작년하고 재작년에 타이어 코드 관련해서 capa를 엄청 늘렸는데 더 이상 늘리기 어려워져서 지금 도태되고 있습니다. 사실 가격도 못 올리고 생산량도 더 이상 늘리지 못해서 심지어 중국 타이어 코드 업체들도 알아서 그들만의 치킨 게임을 형성하면서 떨어져 나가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반사 수혜를 효성 첨단 소재의 타이어 코드 사업부가 당연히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코드도 지금 과거 작년보다는 훨씬 P와 Q가 모두 지금 좋아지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탄소섬유가 이제 전체 이익의 비중에서 30% 가까이 올라올 거로 보고 있어서 탄소섬유, 타이어코드 두 가지 상황이 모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작년에 딱 한 번 이제 이익이 역성장했는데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이익이 계속 꾸준히 10%대까지 올라와서 다시 영업이익단에서 한 4천억대까지 영업이익 회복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valuation으로 보면 PER 기준으로 10배 정도 수준이니까 원래 이렇게 특수 소재를 납품하는 화학회사들은 평균적으로 PER value를 최소한 15배에서 17배 주는데 효성첨단소재는 10배 정도 수준이니까 원래 이 회사도 굉장히 주가가 가파르게 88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30만 원대까지 3분의 1토막이 곤두박질 쳤던 회사거든요. 근데 그 이유는 아마 탄소섬유 관련돼서 수소에 대한 모멘텀으로 정부 정책 모멘텀이 계속 나와야 되는데 정부 정책 모멘텀이 거기서 싹 끊겼습니다. 근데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서도 수소 관련된 정부 정책 모멘텀 계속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서, 그리고 실제 탄소섬유가 앞으로 효성첨단 소재의 탄소섬유가 굉장히 다양하게 아까 말씀드린 가장 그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높은 우주 항공부터 그 끝단에 있는 태양광까지 이걸 전 산업을 아울러서 쓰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성장 가치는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장시간 감사합니다.
네.